점심시간을 통해서 후보자님 제출한 과태료 및 압류에 관한 설명 자료 잘 봤습니다. 보면서 서면 질문 자료가 최소한 불성실했다는 건 인정하죠. 고의성은 뭐 제가 고의성이 있는 것으로 제가 아침에 질문을 제기했습니다만은 이렇게 제기를 해서 이렇게 설명이 되었으면은 이 문제로 시간을 우리가 낭비를 그렇게 하지 않았을 거예요. 불성실한 거 인정합니까?
네, 인정합니다.
재판도 그렇게 불성실하게 했지 않을까 하는 국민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. 어떻게 이렇게 청문위원들한테 제출한 자료를 다 그렇게 이렇게 자료를 제출할 수 있는 거고 할 수 있는 건데 해당 사항 없다 그러고 기억이 안 난다는 식으로 서면 자료를 냈어요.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. 그 과태료보다도 서면 자료와 팩트와의 사이에서 굉장히 놀랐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. 그 좌우명을 보니까 성실하게 사는 것이 돼요. 또 살아온 모습은 딱 성실하게 살았는 건데 자료 제출에 관한 한 최고로 불성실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